구독하셨나요?
네, 55번에다가 위에 써놓으십니다. 위에 써놓으시는 내용은 대칭차집합,
음.
그리고 하나는 대칭차집합의 여집합, 차집합의 여집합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면 해당되는 내용은 집합의 역원과 항등원, 집합의 항등원부터 쓸게요. 항등원과 역원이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문제를 접근해 주시면 되고요. 접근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접근해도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안 풀리는 내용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은 해석으로 건너가셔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돼요. 해석으로 건너가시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데, 참고로 대칭차집합에 관련된 해석은 다시 한번 우리 해주시면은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다라는 모습으로 외워주시면 되고요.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다를 대칭차집합으로 외우시고, 그 다음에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에 관련된 내용은 우리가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빼면서 그것의 나머지라고 그냥 외워주시면 됩니다. 외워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 문제를 풀 때 필요한 항등원과 역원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꼭 표로 해놓으시고 외우셔야 됩니다. 원래 이 문제들은 문제 보고 한 30초 안에 풀고 빨리빨리 건너가야 되는 문제들이에요. 점수 주는 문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그러지 않았다는 소리는 전부 다 그림을 그려서 확인을 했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러니 당연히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얘는 엄청 쉬운 문제에 원래 해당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체크해 놓으시는 거 다시 한번 대칭차집합 써놓고요. 차집합 하나는 대칭차집합의 여집합 써놓으신 다음에 첫 번째 써놓으시는 것은 항등원, 두 번째 거는 역원, 그다음에 세 번째 써놓으시는 거는 특수연산 이라고 써놓으시면 됩니다. 특수연산을 써놓으시면 되고요. 그때 해당되는 표에서 우리가 항등원은 무엇인가부터 다시 한번 좀 볼 거예요. 항등원은 무엇인가? 항등원, 그 다음에 역원. <clears throat> 항등원이라는 거는 계산을 해도, 네, 계산을 해도
잠시만요, 잠시만요.
빨리 써요.
최대한 빨리 쓰고 있어요.
네. 어차피 안 지울 거니까. 계산을 해도
놓치면 다 이해를 못해요, 쌤.
결과값이 그대로인 계산의 대상, 계산 대상.
써주시면 되고요. 역원이라는 내용은 항등원이 나오도록 하는 계산 대상이라 써주시면 되고요. 우리한테 덧셈에서 항등원의 역할이 누구냐면은 0에 해당이 됩니다. 0. 어떤 숫자에다 0을 더해도 변함이 없죠. 그래서 그런 애들을 우리가 항등원이라 부르고요. 항등원이라 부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역원에 해당되는 표현을 만약에 기준을 A라 잡는다 하면은 마이너스 A에 해당되는 표현을 우리가 역원에 해당이 되는 내용이라 합니다. 왜냐면 A와 마이너스 A를 더하면 결과값인 항등원 0이 나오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같은 원리로 곱셈에 해당되는 내용은 우리한테 한번 항등원이 1에 해당이 되고요. 1을 곱해도 그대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1이 우리한테는 항등원의 역할이 되고, 역원은 우리한테 a분의 1에 해당이 되는 역수에 해당되는 내용, 역수에 해당되는 내용이 우리한테는 역원에 해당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처럼 이러한 내용이 대칭차집합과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에서는 얘가 존재를 하는데, 다시 한번 써두시는 것은 항등원에 해당되는 내용은 우리한테 공집합에 해당되는 내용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대칭차집합의 여집합 같은 경우는 전체 집합에 해당되는 내용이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참고로 왜 그런지는 다 해석을 기반으로 건너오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A에 대해서의 우리 공집합이라는 표현을 할 건데 대칭차집합을 두고 할 거예요. 대칭차집합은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요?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합집합 해주면 뭐예요? A, 이거 교집합은요?
A. 공집합.
그럼 A에서 공집합 빼주면 뭐 나와요?
A.
그렇죠. 그럼 A 자기 자신이 그대로 나왔죠.
네.
이런 역할을 하는 우리한테 연산 기호를 우리가 항등원이라 한다면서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공집합에 해당되는 내용이 그 녀석에 해당이 된다는 표현이고, 같은 원리로 똑같이 해석을 해주면 전체 집합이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같이 세트로 외워주시면 되고, 역원에 해당되는 녀석은 둘 다 자기 자신에 해당이 됩니다. 자기 자신에 해당되는 녀석들이 우리한테 역원의 역할을 하는데, 얘도 한 번만 확인을 하면 A라는 표현과 A라는 표현을 둘 거예요. 합집합 해주면 뭐예요?
A요.
교집합은?
A요.
A에서 A 빼주면 뭐예요?
공집합이요.
공집합이 아까 여기 대칭차집합에 대해서의 항등원이라면서요. 항등원이 계산 결과값으로 나오도록 하는 대상을 우리가 역원이라 부르는데, 나랑 모습이 똑같은 걸 해야지만 우리한테 공집합이 나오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연습해야 우리한테는 역원에 해당이 된다고 정리가 되고, 그다음에 특수연산에 해당되는 파트는 얘는 전체 집합과 하게 되면은 그것에 대한 모습이 여집합이 뜨게 되고요.
여집합과 해당되는 내용을 하게 되면은 얘는 전체 집합에 대한 모습을 만듭니다. 전체 집합에 대한 모습을 만들고, 같은 원리로 대칭차집합의 여집합 같은 경우는 공집합과 했을 때 여집합을 만들고요. 여집합과 했을 때 공집합이라는 결과값을 만듭니다. 그럼 지금 잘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 거 하나를 제대로 외우신 다음에 뒤집으면 전부 다 얘랑 똑같기 때문에 같이 세트로 외워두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왼쪽 거 하나를 제대로 외우는 게 더 포인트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외워주시면 되고, 참고로 여기도 확인을 해보면 A랑 A랑 전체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할 거예요. 그럼 합집합 해주면 뭐예요?
전체.
그리고 교집합은요?
A.
그러면 전체에서 A를 뺐으니까 뭐예요? A의 여집합이라는 표현이 만들어지고요. A랑 A에 대해서의 여집합 하게 되면 우리 합해준 건 뭐예요?
전체 집합.
전체 집합, 교집합 현재 뭐예요? 그럼 전체에서 공집합을 했으니까 전체라는 표현이 이렇게 만들어지죠.
공집합.
그래서 현재 지금 이 틀에 적혀있는 내용들이 전부 다 유도가 되기 때문에 외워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리고 해당되는 내용은 추가로 기본적으로 우리한테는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성립을 합니다. 성립을 하고, 그 이유는 참고로 우리가 항등원과 역원이 존재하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을 합니다. 현재 지금 보시면 항등원과 역원이 있었던 이 덧셈과 곱셈 파트들은 전부 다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성립하는 애들이죠. 같은 원리로 얘네 위에도 그러한 내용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도 성립한다라고 표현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얘는 그냥 같이 기본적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증명을 하려고 하지 마시고.
네.
그럼 지금 보시면 기역에 해당되는 파트는 A와 B에 대해서의 위치를 바꿨죠. 위치를 바꾼 걸 우리가 뭐라 불러요? 교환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교환 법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럼 기역은 당연히 동그라미 하시는 거예요.
음.
됐나요? 네, 두 번째, A랑 A 여집합이 만났어요. 여집합이랑 연산을 하면 결과값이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전체에 해당이 돼야 되는데 공집합이라 나왔네요. 틀렸죠. 전체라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A와 B에 대한 결과값이 공집합이 됐대. 공집합이 나오도록 하는 우리한테 항등원이잖아요. 항등원이 나오도록 하는 계산의 상대 대상을 우리가 뭐라 했어요? 계산의 항등원이 나오도록 하는 계산 대상을 뭐라 부른다?
여권.
역원이고, 그 역원은 우리한테 누구에 해당이 된다?
자기.
자기 자신. 즉 해당되는 A와 B를 연립해서 우리 항등원이 나왔다는 소리는 B가 현재 A였다는 소리죠.
네.
그래서 A와 A를 통해서 우리가 공집합이 만들어졌다는 소리니까 따라서 A와 B는 같다. 동그라미죠.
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 여집합과 B의 여집합에 대해서 해당되는 표현을 줘요. 그럼 지금 여기서 잘 체크해 보시면 앞에다가 A에 대해서의 별표라는 모습을 앞에 동일하게 모양을 달 겁니다. 모양이 달해주면 A에 대해서 A 여집합에 이렇게 해서 B라는 표현이 A의 B다 있을 수 있다 없다? 현재 앞에 동일하게 A의 별표를 단 겁니다. 자, A와 A 여집합이 만났어요. 나랑 나의 여집합이 만났어. 계산 결과는 뭐가 나와야 돼?
전체 집합.
전체 집합이 나와야 되죠. A랑 A가 만나서 나 자신을 만났어. 그럼 누가 나와야 돼?
그 공집합?
공집합이라는 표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전체 집합과 누군가에 대해서 연산을 해요. 전체 집합은 어떻게 결과가 나온다고요? 전체 집합과, 그렇죠. 여집합. 그럼 지금 보시면 B의 여집합이 나온다는 소리죠. 됐습니까? B의 여집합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고, 아, 여기가 B가 아니라 B의 여집합이네요. 쏘리. B의 여집합. 그럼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여기 나오는 결과값은 그럼 B가 나온다는 소리죠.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공집합이네. 공집합과의 계산 결과는 뭐가 나와야 돼요?
연.
아니죠. 공집합은 항등원 역할이니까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공집합은 항등원의 역할이니까 그대로 나온다고요. 공집합은 항등원 역할이니까 계산 결과가 그대로. 전체집합은 특수풀이 파트니까 전체집합 하면은 여집합이 나온다고요.
음,
정확하게 외우셔야 된다고요.
음,
하나라도 대충 외우면 결국은 다 해석으로 다시 풀어서 이 시간 내에 못 풀어요. 오케이? 따라서 해당되는 표현은 B라고 나오기 때문에 현재 왼쪽과 오른쪽은 같아요? 틀려요? 똑같죠? 따라서 현재 리을은 맞다 체크해 주시면 되죠. <clears throat> 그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A와 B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A가 B에 속해요. 그럼 문제에서 얘기하는 것은 A 이제 이 표현 줬어요. 그럼 지금 이거는 이제 연산기호로 우리가 달 수 없잖아요. 왜냐면 오른쪽엔 대칭차집합이라는 표현이 없으니까. 그럼 이런 것도 이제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대칭차집합의 해석은 뭘로 한다고요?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다고요. 현재 A가 B 안에 속하죠. 둘에 대한 합집합은 누구예요?
A, I, B, A.
B고 교집합은요? 그럼 우리한테는 B 차집합 A라는 모습을 현재 만든다는 소리죠. 됐습니까? 그리고 차집합이라는 표현을 우리가 연산기호를 이용해서 표현했을 때 B에 대해서의 교집합의 A의 여집합이다라고 표현하죠.
네,
그럼 현재 이 모습이랑 이 모습은 똑같은 거죠?
네.
그렇죠? 따라서 우리한테는 답이 4번에 해당되는 4개에 해당이 된다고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찾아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번에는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교집합이랑 합집합의 여집합을 더했죠. 그럼 이게 어디예요? 대칭차집합의 여집합 파트입니다.
음,
맞아요? 현재 지금 보시면 A라는 영역과 B라는 영역이 존재할 거고 전체 집합이 존재를 할 건데, 전체 집합이 존재할 건데 교집합이랑 합집합의 여집합이니까 이 겉에죠.
네.
그럼 이 영역이니까 그럼 얘가 누구예요? 대칭차집합을 제외한 나머지죠.
네.
그럼 즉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에 관련된 내용이고, 그럼 이때 얘는 항등원이 누구라고요? 얘는 항등원이 누구라고?
전체.
전체 집합으로 특수풀이를 갖고 있는 누구라고?
여집합.
여집합이랑 공집합, 그렇죠? 공집합이랑 연산하면 여집합이 나와야 되고, 여집합이랑 연산하면 공집합이 나와야 되고, 그렇죠? 역원은 누가 된다고요?
자기가
자기 자신. 그거 가지고 푸는 거예요. A랑 전체 집합이 만났어요. 전체 집합은 항등원의 역할을 한다면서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A가 나와야겠죠. 됐어요? 따라서 기역은 맞고요. 자, 두 번째 해당되는 표현, 이런 표현 줘요. 그럼 양변에 동일한 행동 내가 달아주시면 되죠. 여기에 다이아몬드 A, 여기도 다이아몬드 A 이렇게 붙여놓을게요. 됐어요? 그럼 현재 왼쪽에 현재 모습이 이런 표현 되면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됐어요? 그럼 지금 A와 A 자기 자신이 만났어요. 자기 자신이 만나면 뭐가 나와야 된다고? 역원이 만났으니까 누가 나와야 돼요?
전체 집합.
전체 집합이죠. 현재 항등원이 나오도록 해야 되니까, 그렇죠? 항등원이 우리 전체 집합이 나와야 되고, 전체 집합과 누군가를 연산을 했어요. 얘가 항등원 역할을 한다면서요. 그렇죠? 그럼 계산 결과는 누가 나와야 돼요? 그대로 나오겠죠. 그대로 나와야 되니까 해당되는 왼쪽에 있는 A 다이아몬드 B라는 모습이 나오면서 현재 이 모습과 이 모습이 같냐라고 물어본 거죠.
네.
그럼 A랑 B가 위치를 바꾼 거네요. 교환 법칙이죠.
네.
우리한테 해당되는 대칭차집합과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은 기본적으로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은 성립해야 된다 그랬죠.
네.
따라서 우리한테 니은도 맞다로 체크해 주시면 되죠. 체크하시면 되고, 자, 제일 마지막에 있는 표현도 천천히 계산을 합니다. A랑 A가 만났어요. 뭐가 나와요?
음,
전체 집합이 나오겠죠. 우리한테 역원에 해당이 되니까, 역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역원과 만나면 우리한테는 항등원의 파트가 나와야 된다면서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전체 집합이 나올 거고, 전체 집합과 A에 대해서 계산을 해야 뭐가 나와요?
A,
A가 나오겠죠. 그럼 그 다음 뒤에 있는 A랑 만나면 또 뭐가 돼요?
전체,
전체가 되겠죠. 그럼 지금 보시면은 A가 두 개 있으니까, 짝수개 있으니까 전체가 나오죠. 전체가 나오고, 홀수개 있으면 뭐가 나와요?
A, 전체,
우리한테 홀수개가 있으면 뭐가 나와요? A가 나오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보시면 A 총 몇 개 있대?
천 개,
짝수개죠. 짝수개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 전체가 나와야 된다고. 따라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에 해당이 된다 라고 체크하시면 되죠. 됐나요? 그래서 지금 보듯이 대칭차집합과 대칭차집합의 여집합은 그림으로 풀면은 오히려 더 많이 어렵습니다. 너네가 해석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물론 그림이 간혹 필요할 때가 있긴 해요. 간혹 필요할 때가 있긴 한데 대부분은 다 이 안에서 끝나기 때문에 요거를 다 외워주세요.